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일 학기 중국 서사의 이해 강의를 맡게 된 중어중문학과 장윤희 교수입니다. 모두들 빨리 건강해져서 강의실에서 함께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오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일 주차 강의 소개를 할 것이고, 여러분은 이 캠퍼스에 있는 강의계획서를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합니다. 수업 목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업은 중국 문학과 문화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중국 고전으로 손꼽히는 중국 고전 서사 작품들을 정독하도록 하는 수업입니다. 중국 고전 서사 작품이라고 하면 무엇일까 생각이 들 텐데, 중국 고전 소설, 소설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중국 고전 소설 중에서 잘 아는 작품들이 있나요? 네, 삼국지연의, 서유기, 수호전 그런 작품들이 생각나죠? 예, 이 수업에서는 그렇게 유명한 작품들 중에서 삼국지연의하고 서유기하고 그리고 조금 낯설겠지만 요제지라고 하는 예, 세 작품을 주로 읽을 겁니다. 그리고 이 세 작품을 통해서 중국 고전 서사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중국 고전 문학의 정수라고 할 만한 것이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소설이라면 읽어야 맛이죠. 그래서 이 작품에서는 소설 원문을 되도록 많이 읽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팀 활동을 통해서 이 읽은 작품들을 토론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 작품은, 어, 이 작품들을 이 토론하는 것이 이 수업의 좀 핵심이에요. 그래서 책을 많이 읽어야 되고 그리고 토론에 열심히 참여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팀은 특히 고전 서사문학이 현대에도 읽힐 수 있는 어떤 보편성이 있는지, 그리고 현대에서 어떻게 문화적으로 변형되고 그리고 문화적으로 향유되고 있는지 그걸 찾아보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어서 계속 보지요.
네, 그러면 이번 학기에 배울 삼국지연의 서유기, 요제지를 어떻게 공부해 갈지 주차별 학습계획서 그리고 그 강의 내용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주부터 칠 주까지는 이 수업의 전반부에 해당하고 삼국지연의를 주로 공부할 겁니다. 일 주차, 지금 우리 공부하고 있는 주차죠. 그래서 수업 목표와 수업 내용을 설명하고, 그리고 우리가 읽을 삼국지연의, 서유기, 요제지에 대해서 개론적으로 설명을 할 겁니다. 이 주차부터는 삼국지연의를 직접 읽어오고 그리고 토론을 해야 돼요. 삼국지연의는 사실 굉장히 긴 소설입니다. 원문을 우리말로 번역했을 때 일 권부터 십 권까지 되는데 이 원문을 우리는 중국어로 읽으면 좋겠지만 지정교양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과의 학생들을 고려해서 번역문을 읽겠습니다. 번역문이라고 하더라도 일 권부터 십 권까지 다 읽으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 약간 겁을 내는 학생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이 주차의 일, 이 권 중에서 꼭 읽어야 할 내용들을 뽑아서 이 캠퍼스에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이 그 강독 자료를 꼭 읽고 오면 됩니다. 삼 주차도 마찬가지로 이 삼, 사 권 중에서 꼭 읽어야 할 내용을 강독 자료로 만들어서 이 캠퍼스에 올릴 테니까 이 캠퍼스에서 다운받은 강독 자료를 꼭 읽고 오면 됩니다. 이 주차에서 삼국지연의 형성 과정과 주요 내용을 설명하고 특히 역사적, 문화사적 의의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가능하면 일, 이 권을 다 읽어오고 그리고 사실상 강의실에서 어, 본인들이 원하는 팀에서 그 팀원들과 서로 토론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번 학기에는 거의 이 주, 삼 주까지는 음, 강의실 수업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캠퍼스에서 어, 같이 토론을 할 수 있는 팀 프로젝트 이 란을 만들어 놓을 테니까 거기에서 같이 토론 활동을 하도록 하죠. 팀을 구성하는 방법은 조금 이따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삼 주 차에도 삼, 사 권의 강독자를 읽고 주요 사건, 고사성어를 공부하도록 하고요. 사 주 차에는 오, 육 권의 강독자를 읽고 삼국지연의의 인물에 대해서 좀 배워보겠습니다. 오 주 차에는 역시 칠, 팔 권을 읽고 삼국지연의의 인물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요. 육 주차는 삼국지연의 구십 권을 읽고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삼국지연의가 현대적으로 어떻게 변용되었는지, 그리고 그 전통과 현대적 의의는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주는 중간고사 기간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팔 주차부터 이후에 강의 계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주차부터 십오 주차까지 해당하는 주별 학습 계획서 그리고 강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팔 주차부터 십이 주차까지는 서유기를 공부할 것이고 십삼 주부터 십사 주까지는 요제지의를 공부할 겁니다. 서유기는 손오공의 모험 이야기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그 가운데 주인공인 손오공, 삼장법사, 저팔계, 사오정이 서역까지 가는 동안 많은 나라를 거치면서 백팔 개의 모험을 겪어나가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아주 풍부한 다양한 이야기들이 들어있죠. 서유기 원문을 한국어로 옮기면 열 권에 해당하는 장편 소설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주차마다 그 일, 이 권에 해당하는 주요한 강독자를 뽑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팔 주에는 서유기 일, 이 권의 주요 내용을 공부하고 강독자료를 읽고요. 그 서유기 형성 과정이나 역사적 문화적 의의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주차에는 서유기 삼, 사 권의 강독 자료를 뽑아서 읽고, 그리고 주요 인물이 어떤 특징을 가지는지, 그 의의가 무엇인지 어, 확인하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주차에는 서유기 오, 육 권의 강독자를 뽑아서 공부를 하고 읽어오고요. 주로 주요 사건들을 읽어보면서 토론을 할 텐데 삼타백골정이라고 하는 내용은 꼭 읽으려고 합니다. 십일 주차에는 서유기 칠, 팔 권을 읽을 것이고 역시 서유기 안에 들어있는 다양한 이야기들을 뽑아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진짜 손오공과 가짜 손오공 이야기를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십이 주차에는 서유기 구십 권에 해당하는 강독자료를 뽑아서 읽고 서유기를 마무리할 텐데요. 서유기가 전통적으로 가지는 그 재미와 그 의의, 그리고 현대에서 변용되고 현대에서도 향유되는 여러 가지 모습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주, 십사 주에는 요제지의를 공부할 텐데 요제지의는 여러분이 조금 낯선 작품일 것 같네요. 요제지의는 그 안에 짤막짤막한 단편 소설들이 묶여져 있는 단편 소설집입니다. 중국의 전설의 고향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네요.
십삼 주에는 요제지의 형성 과정을 공부하고 역사적 문화적 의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주는 요제지의 현대적 변용과 또 그 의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제지의는 짤막짤막한 단편 소설이기 때문에 그 안에 내용들이 연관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 권부터 사 권까지만 읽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십오 주에는 기말고사를 하고 어, 학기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읽을 요제지, 서유기, 삼국지연의의 판본에 대해서 계속해서 보도록 하지요. 여기서부터는 삼국지 교재와 참고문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지는 판본이 굉장히 많아요. 내노라 하는 소설가들이 한 번쯤은 자신의 말로 삼국지 연의를 풀이해보고 싶다라고 할 만큼 삼국지는 정말 매력적인 텍스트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저명한 소설가들이 한 번씩은 삼국지 연의의 번역을 시도해봤습니다. 잘 알려진 이문열 소설가의 삼국지도 있고요. 박종화 소설가, 황석영 소설가, 그 외에 김홍신 소설가라든가 정비석 소설, 정비석 소설가도 모두 굉장히 유명한 소설가입니다. 우리는 그 중에 박종화 소설가와 황석영 소설가의 삼국지연의의 풀이가 비교적 원문에 가깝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수업에서는 이문열 소설가의 삼국지, 그리고 황석영 소설가의 삼국지, 박종화 소설가의 삼국지 세 가지를 좀 참고하면서 나름 원문에 가깝게 만든 강독 자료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지 연의 원문 말고도 삼국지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해설한 많은 문헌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사학계의 스타 강사로 유명한 설민석 씨가 삼국지를 펴냈다고 하더군요. 평소에 입담을 본다면 굉장히 재미나게 쓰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외에 전쟁으로 보는 삼국지라든가 만화 삼국지, 고우영 씨의 만화 삼국지는 유명한 베스트셀러였죠.
그리고 삼국지 인문학이나 삼국지의 진실과 허구 같은 책들은 삼국지 정사와 삼국지 연의의 차이를 잘 밝혀준 책들이기도 합니다. 현장 답사와 읽는 삼국지 같은 경우는 삼국지의 지역을 다니면서 당시 인물과 그 역사적 배경을 풀어주는 책이네요. 이어서 서유기 관련 교재와 참고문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유기는 삼국지 연의에 비해서 판본이 아주 많진 않죠. 서유기 원문이 가장 잘 번역되어 있다고 평가받는 것은 서울대 서유기 연구회에서 번역한 열 권짜리 서유기입니다. 그 외에 최인훈 소설가의 서유기나 임홍빈 씨의, 임홍빈 씨의 서유기도 있지요. 참고로 볼만한 것은 서유기 읽기의 즐거움, 고대 중국인의 사이버 스페이스라고 하는 이 책이 서유기의 의미를 좀 더 깊이 있게 해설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 외에 서유기와 마음관찰 여행도 이 서유기의 그 불교적인 세계관을 잘 풀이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요제지의 교재와 참고문헌 살펴보도록 하죠. 요제지의는 여러분이 삼국지나 서유기에 비해서 그렇게 익숙하게 들어본 작품은 아닐 겁니다. 요제지의는 전에 말한 대로 기괴한 이야기들을 담은 소설집이라고 했었죠. 한국에 전문이 번역된 것은 김혜경 선생님이 옮긴 육 권짜리 요제지의가 유일합니다. 그 외에 짤막하게 편역한 요제지의가 몇 권 전하고 있네요. 우리는 김혜경 선생님이 옮긴 요제지의를 일 권부터 사 권 정도까지 부분 부분 전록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다음으로 넘어가죠.